안녕하십니까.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. 오늘은 복숭밭에 와봤는데요. 지금 현재 저희 밭에는 잿빛무늬병, 회성병이라는 게 결과지마다 많아가지고 지금 결과지가 계속 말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병든 가지를 다 절단해 가지고 버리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꼭 이제 결실된 꽃과 가지가 끝에서부터 이렇게 말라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병든 가지 끝부분, 잎 끝부분에서 잘라 가지고 이렇게 통에 담아서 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계속 여기에 모아 가지고 땅에는 버리면 안 된다 해가지고 이걸 모아서 어디 가서 이제 태울 생각이거든요. 여기는 황귀비라는 밭인데 작년에 세균성 구멍병이 정말 심했는데 그때 고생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지금 또 잿빛 무늬병이 많이 와가지고 결과지가 많이 잘라대야 되는 상황입니다. 지금 올해도 많이 힘들 것 같네요. 그리고 지금 여러 군데 자문을 구했는데 지금 이 잿빛 무늬병을 가지를 빨리 제거하지 않으면 천공병으로 갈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계속 병든 가지를 제거하고 있고요. 책자를 보니까 지금 방제 대책으로는 병든 가지와 과실을 일찍 제거하고 봉지를 씌워서 재배하면 이 과실로 가는 병을 막을 수 있다고 하는데, 현재 약제 방법으로는 발화 전에 석회 유황 합제를 살포하고 생육기간인 5월부터 7월까지는 전용 약제를 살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방제 약제로는 프로겐과 리버티, 버이티코, 방파제, 그 다음 헤비치, 벨쿠트 등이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10보름 간격이나 열흘 간격으로 칠 때 세균성 구멍병이 심했던 곳이라서 이제 저희는 중간에 아연 보르도 합제를 쳐서 이제 과일을 이제 코팅을 해가지고 세균이 침투 못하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로서는 답이 없어가지고 계속 결과지에 말라 들어가는 것을 자르고 있는데, 참고하시고 저희는 하여튼 이 밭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황도를 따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작업을 계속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
가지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새까맣게 되면서 가지가 이렇게 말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 끊어왔는데, 여기 보시면 이만큼 가지가 말랐는 게 보이시죠? 여기도 그렇고 대부분 이제 끝에서 이렇게 말라 들어가더라고요. 지금 교훈기에 한 이만큼 정도 끊어왔는데 이게 거진 다 결과지입니다. 결과지에서 일정 부분을 다 끊어왔는데 이제 과일이 달 수 있을 부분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거는 다 태워야 된다 해가지고 저 어디 강에 가가지고 태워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